자, 오늘 휴림 로봇의 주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나름 또 선방하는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렇죠? 사실 최근에 이 로봇주들 있죠. 자, 로봇주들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보니까 이 차익 실현, 자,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이제 하락하는 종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휴림 로봇은 오늘까지도 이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굉장히 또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로 무리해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추격 매수하시면 안 돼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매수하는 구간이 아니라 반등이 나올 때마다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현금을 확보를 해놔야만 추후에 우리가 뭐예요? 다시 눌림이 나올 때, 자, 눌림이 나올 때 다시 비중을 담아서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야, 무슨 말이냐. 지금 휴림 로봇 기관들이 계속 매집하면서 52주 신고가도 경신했는데 지금 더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뉴스가 또 나왔거든요. 자, 휴림 로봇 기관 투자자들이 3일 연속 순매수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경신해줬다라는 뉴스입니다. 아, 마치 개인들을 꼬시는 듯한 그런 뉴스 같은데 어찌됐든 기관들이 매수해준다는 거 너무 좋은 겁니다. 맞아요. 너무 좋은 건데, 근데 제가 지난번에 그 수급 강의 시간이죠. 자, 수급 강의 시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관 투자자가 매수한다고 해서 다 똑같은 기관이냐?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투자자별로 이 수급의 성질이 있는데 지금 이 휴림 로봇에 들어오고 있는 기관 투자 같은 경우는 어때요? 금융투자에서 발생되고 있죠. 금융투자. 자, 금융투자는 어떤 단체죠? 바로 증권사. 자, 증권사의 prop trader들이에요. Prop trader. 자, 말 그대로 트레이더입니다. 트레이더. 트레이더라는 건 뭐예요? 단타를 치는 이 수급 주체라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러다 보니까 돈도 많아요. 네, 단타는 비중을 때리기 때문에 돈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물량을 보고 추격 매수를 했다가는 나중에 정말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추세를 만드는 주체라기보다는 오늘 내일 사고 팔면서 이 시세 차익을 얻는 단타 주체이기 때문에 이들이 매도하면 또 주가가 금방 급락이 나오거든요. 과거에 급락했던 구간을 보세요. 이들이 매도할 때 급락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4일 연속으로 매수를 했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잠재적 매도 물량이다. 언제든지 매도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오히려 이들이 물량을 던지고 주가 급락이 나왔을 때 결국에 이들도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정리는 못한단 말이에요. 한 번에 정리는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물량을 이용해서 N자형 눌림을 잡아야 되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막 무리하게 매수할 필요 없다. 그래서 급등이 나온다고 해도 여러분들 그냥 보내줘도 돼요. 예, 그냥 보내줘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그림은 정말 이 단기간의 단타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휴림로봇. 이 친구는 정말 끼가 좋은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2023년도, 2022년도에 거래하신 분들 아시죠? 2022년도 죄송합니다. 22년도에. 이때 휴림로봇이 사실 로봇주들 중에 대장주였습니다. 대장주. 근데 솔직히 저는 이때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휴림로봇이 무슨 뭐 valuation, 기업의 가치가 좋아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뭔가 세력이 개입이 됐다. 이거는 세력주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3,000원 하던 주식이 단 두 달 만에 12,000원까지 갔습니다. 4배가 떴어요. 4배가. 엄청난 세력이 들어온 거죠. 그리고 당시에 이 세력이 그 뭐라고 하죠? 재료, 그죠? 재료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모멘텀을 만들잖아요. 근데 모멘텀도 뭐였냐면 삼성전자 인수기업이다. 이렇게 모멘텀을 만들었어요. 그때 당시 왜냐하면 레인보우가 아예 언급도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정말 무서운 세력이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자, 지금 보면요. 이 2022년도에 상승이 나올 때도 항상 세력들이 매집했던 구간. 제가 항상 말하죠. 첫 번째 대량 거래. 첫 번째 대량 거래는 뭐다? 항상 세력들의 매집이다. 스마트 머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스마트 머니를 확인을 하고 눌리고 변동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올 때, 이럴 때 물량을 매집해야 돼요. 급락이 나올 때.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라 급락이 나올 때 사야 돼요. 급락이 나올 때. 근데 지금 볼게요. 지금 휴림로봇 주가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서야 뭐야? 이제서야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정배열 만들고 첫 번째 수급입니다. 첫 번째 수급. 그래서 지금 뭐예요? 이들도 매집을 하고 있고요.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변동성 나오는데 무리할 필요 없다. 어차피 한번 하락은 준다. 기회는 준다. 그때 우리는 눌림, 매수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렇다면 이 휴림로봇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고 또 매수만큼 중요한 게 매도잖아요. 자, 매도 타점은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이 세력들의 매집 상태를 좀 볼게요. 매집 상태. 자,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오르긴 하는데 고점을 시원하게 뚫어내지 못하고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고 있다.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뭐야? 매수의 힘이 빠지는 거예요. 매수의 힘이. 그래서 최근에 제가 요거 보여드렸죠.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가 급락이 나왔어요. 얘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신고가를 가는데 3일 연속 고점을 못 뚫었어요. 고점을 뚫어주긴 하더라도 금방 밀렸단 말이야. 왜? 거래량이 줄어들었으니까. 거래량이 줄어드니까 어떻게 돼요? 금방 투매가 나오죠. 실망 매물이 나오죠. 이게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휴림 로봇에. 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투매를 좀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일단 휴림로봇 반등이 나올 때 탈출 기회는 준단 말이죠. 탈출 기회를 줄 때는 항상 나와야 된다. 근데 그런 구간이 언제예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래 터지면서 슈팅이 나오는 구간인데 이 구간을 볼 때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바로 세력들의 매집 상태입니다. 매집 상태. 자, 제가 말했죠. 로봇주는 이거는 휴림 로봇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휴림 로봇만 말하는 게 아니라 로봇주는 그냥 외국계 증권사 보면 돼요. 외국계. 지금 외국계 애들이 작정하고 바스켓으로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휴림로봇 보면은 자, 매수 창구 1등 뭐야? JP 모건 서울, 모건 스탠리, 메릴린치, 그리고 신한투자도 사실 외국으로 칩니다. 저는 신한투자도 외국인 물량을 많이 잡혔기 때문에 신한투자, 골드만삭스, UBS, 그렇죠? 자, 다 외국계 물량들이에요. 자, 원익홀딩스 볼까요? 원익홀딩스 얘도 대장이었잖아요. 얘도 모건스탠리, 그죠? 모건스탠리, JP 모건 서울, 골드만삭스 있죠? 그죠? 뭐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모건스탠리, 신한투자증권, 그죠? 아주 작정하고 매집하죠. 그러니까 외국계 물량 보면 되는 거예요. 휴림로봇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JP 모건 서울 계속 매수를 하면서 올리다가 올리다가 지금 뭐야? 가만히 있잖아요. 안 하잖아. 안 하잖아. 뭐야? 얘네들이 생각해도 지금 약간 비싼 가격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비싼 가격이다. 그죠? 떨어지면서 하겠다는 거야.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야. 매수를 다 안 하잖아. 떨어지면서 하겠다는 거야. 떨어지면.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급락이 나오면은 뭐야? 이들의 평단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들의 평단가. 평단가 구간에서 우리가 매집을 하는 거야. 평단가 구간에서. 이해가 됐습니까? 결국 얘들이 사야 올라요. 결국 얘들이 사야 올라요. 그래서 만약에 혹여나 우리의 예상이 틀려요. 틀릴 수도 있죠. 당연히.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장중에 갑자기 이 수급이 들어온 걸 보고 가야죠. 이 수급을 봐야 되는데 좀 안 하는데 왜? 그죠? 그런 관점인 겁니다. 결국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분봉 차트를 통해서 이 거래량을 제가 다 체크를 해놓잖아요. 계속 이렇게 거래가 터지는 구간들은 색깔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왜 거래가 터지는 것만 봐야 되냐면 세력들이 개입한 가격만 봐야 되니까.
개인들도 많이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지금. 세력들이 개입한 가격만 보고 우리가 여기서 뭐야? 이제 패턴을 보는 거죠. 어디에서 매수를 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하려는지 이들의 매매 패턴을 보고요. 이들의 평균 단가, 매입 단가가 있으면 매입 단가 대비 주가가 밀릴 때, 자, 밀릴 때만 우리는 뭐 한다? 매수를 한다. 혹은 요 구간, 적어도 이 구간 안에서 매수를 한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그 밖에 아침마다 이렇게 또 슈팅을 주잖아요. 슈팅을 줄 때는 세력들 평단가 대비 올라갔을 때는 비중을 정리한다. 매도한다. 일단 매도한다. 그래야 리스크 관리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기준 가격이 중요한 거예요. 기준 가격이 중요해요. 근데 이게 수시로 바뀝니다. 제가 얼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수시로 바뀌어요. 맨날 사고 파니까. 네, 수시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말씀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매수와 매도 기준을 가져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 휴림 로봇의 매도 타점, 그리고 또 눌렸을 때 갑자기 하루아침에 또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급등락이 있는 종목이라 매수 타점이 이제 장중에 나오면 누구보다 빠르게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고, 네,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자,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제 연락처를 모르실 거예요. 제 연락처. 잠시만요. 여기 좀 띄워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010-3951-0263입니다. 010-3951-0263. 여기다가 이제 휴림 로봇이니까 휴림. 자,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문자. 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휴림이라고. 그러면은 말씀드렸던 매도 타점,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뭐야? 기준과 원칙. 자, 기준과 원칙은 정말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야 돼요. 무조건 지켜야 돼, 이건. 응? 안 오면 안 하면 돼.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안 할 줄도 알아야 돼요. 이해되셨죠? 홀딩도 전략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말씀드리다 보니까 오늘 방송 좀 길어졌는데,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잠시만요. 영상 절대 끄지 마세요. 지금 영상 끄시면 진짜 진짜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일부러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지 않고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받아가시라고 히든 종목 있죠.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뒤에다가 준비했습니다. 뒤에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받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히든 종목을. 그래서 놓치면 아까우니까, 지금까지 봤는데, 지금 10분 넘게 봤는데 아까우니까 꼭 보셔서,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종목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런 친구 있잖아요. 맨날 100점 맞는 친구. 시험만 보면 맨날 100점 맞는 친구. 또 반면에 맨날 빵점 맞는 친구도 있습니다. 빵점 맞는 친구.
근데 이 두 친구가 어느 날 또 시험을 봤습니다. 또 시험을 봤어요. 근데 100점 맞던 친구는 이번에는 90점을 맞은 거예요. 90점. 빵점 맞던 애는 이번에 30점을 맞은 겁니다. 30점. 자, 어떻습니까? 이 두 친구를 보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저라면 이럴 것 같아요. 첫 번째 친구를 보면은 뭔가 좀 불안할 것 같습니다. 걱정이 되고. 두 번째 친구를 보면 뭔가 기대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첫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공부를 잘하지만 성적이 어떻게 했어요? 성적이 떨어졌잖아요. 성적이 떨어졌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맞죠? 근데 반대로 두 번째 친구는 성적이 안 좋지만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지만 성적이 올랐잖아요. 뭔가 희망이 생겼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게 결국 사람들의 심리잖아요. 이러한 심리를 시장에다가 적용을 하면 됩니다. 시장에다가 적용을 하면은 여러분들 실적 좋은 기업 매수해봤죠. 실적 좋은 기업. 어땠습니까? 수익이 잘 났습니까? 쉽지 않았죠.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실적이 이미 좋은 기업은 주가가 다 반영이 됐고 100번 잘하다가 한 번 못하면 주가 급락합니다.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반대로 실적이 안 좋았는데 갑자기 좋아져요. 실적 turnaround 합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관심을 갖고 매수세가 유입이 되죠. 그래서 이런 종목에서 우리는 수익을 내야 돼요. 그래야 기대 수익도 높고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이 바로 그런 종목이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들 꼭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물론 차트 분석 중요합니다. 수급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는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어야 이 기대감이 시장의 관심을 불러오고 또 이 시장의 관심이 수급으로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선정을 할 때도 뭐 나만 좋아하는 재료는 안 됩니다. 그죠? 시장의 모든 참여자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선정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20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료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이 뭐죠? 자, 한 기업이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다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자, 봤을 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도 깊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조정을 받았는데 이 주가의 바닥권에서 실적이 turnaround 됐거든요. 그렇죠? 보면은 지난 분기입니다. 예, 지난 분기에서 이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주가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요. 또 실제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자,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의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도 보면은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직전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을 봤을 때도요. 자, 수급을 봤을 때도 최근에 대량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한 차례 소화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주봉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박스권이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데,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에 있는 모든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예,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거래량을 수반한 이 수급 주체, 자, 매수 주체를 봤을 때도, 자, 밑에 이 기관 보유 수량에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자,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그죠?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보이는 이제 특징은요, 기관들이야 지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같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보면은 외국인들도 슬슬 매수 물량을 늘려가면서 양매수로 좀 잡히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받는 방법은요. 자, 제가 다시 연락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010-3951-0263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해야 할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도움을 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